조금 설레.
<laughs> 어린아이 같네.
자이로 들어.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백이십오 킬로그램까지 하중을 버틸 수가 있고요. 저희가 미리 자, 가장 높은 천이백십 밀리미터까지 해놨어요. 그러면 얘가 쭉 올라가면서 천이백십 밀리미터까지, 우리 민주님이 몇 킬로라고는 밝히지 않겠지만 세상에 이게 가능하다고, 자, 요렇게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고요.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자, 구십칠 점 칠 더 올라갈게요.
어?
천이백십 밀리미터까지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와, 와, 이거 높다. 이 정도 높다, 진짜.
그죠? 더 올라갈 수 있어, 근데. 어, 자비 없어.
<laughs>
왜냐면 끝까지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 와, 비싸겠지. 너무 탐나. 오늘 가격이 너무 좋아.
아, 윗공기가, 윗공기가 먼지가 껴가지고 탁해요.
윗공기 어때요? 어, 너무, 너무 위네. 어. 아니, 근데 여러분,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올라가서 놀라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하중을 얼마나 버티느냐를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 내구성을 보여드리는 거고, 다시 한번 백이십까지 올라갔다면 다시 한번 칠십이까지 저희가 쭉, 어, 미안해.
네. 보여드리는 거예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내려주세요.
다시 올려서 내릴게요.
이게 저희가 듀얼 모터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제가 몸무게를 밝힐게요.
쭉. 음. 음.
자, 칠십오에서 칠십칠 정도를 왔다 갔다 해요.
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정도 되는데 저의 무게가 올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이 데스크가 움직인다라는 거는 그만큼 모터가 강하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고, 여기에 여러분들께서 뭐 진짜 요즘에 그 데스크를 한 세 개나 네 개 쓰시는 분도 굉장히 많거든요.
오. 그쵸. 어. 음. 그쵸. 맞습니다. 음. 어. 많은 분들이 그렇게 쓰시죠.
뭐 여러분들 얼마나 올려봤자 어. 제 무게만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뜬하게 여러분들 여기다가 음.
그럼요.
적재 공간까지 충분하게 넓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뭘 올려도 백이십오 킬로그램까지는 올리시지 않을 거기 때문에 튼튼하다고 저희가 말씀드리면서, 와, 안 흔들려요 라고 하시는데 저희가 흔들리지 않고 튼튼하잖아요.
안 돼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앉아서 하시는 분들, 아, 나는 근데 매일매일 똑같은 자세로 장시간 앉아있으면 힘들어요.
그렇죠. 그럼요.
집중도. 그래서 우리 왜 학창시절 때도 저 잠깐 잠 깨려고 뒤에서 일어나서 할게요 하시는 분들도 계셨잖아요.
어, 서 있을게요. 맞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데 요거 한번 피디님 잡아주세요.